연습문제 육십이 번 보면 등비급수, 자, R의 n이 수렴한대. 그 얘기는 공비가 일에서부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사이까지 있을 때 항상 수렴하는 급수를 찾으래. 자, 그러면 기역은 얘는 이렇게 나눌 수 있죠. R의 n제곱 하고 삼 이렇게 나가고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공비가 얘는 당연히 수렴하고 얘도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사이까지이기 때문에 얘도 수렴하지. 그래서 기역은 뭐야? 수렴해. 니은도 보면 이렇게 시그마의 R의 n제곱하고 마이너스의 시그마의 R의 이엔제곱으로 이렇게 나눈다면 얘 당연히 수렴하지. 얘 공비가 뭐야? R제곱이란 말이야. 얘 R제곱하면 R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뭐야? 일보다 작지. 이거 제곱하면 되니까. 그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있기 때문에 얘도 수렴한단 말이야. 근데 니은이 수렴하지. 디귿은 R이 영이 아닌데 역수 취한 거니까 만약에 공비가 이분의 일이라 그러면 역수 취한 R분의 이는 이가 되니까 얘는 뭐야? 발산하지. 그래서 디귿은 안 되는 거고, 리을은 공비가 이거지. 자, 수렴하는지 봐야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R이 일을 만족해. 자, 이로 다 나눴어. 그 다음에 빼기 일을 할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빼기 일을 하고, 자, 이분의 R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부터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넘쳐버리잖아. 그래서 안 되고, 미음은 마, 마찬가지로 R이 이렇게 되니까 이거 세제곱해도 마찬가지라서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R 세제곱은 일 사이에 있어서 얘도 맞고, 비읍은 시-, 시그마 어 얘가 이분의 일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니까 R의 n제곱 수렴하지. 마찬가지로 플러스 시그마의 마이너스 R의 n제곱인데 마이너스 곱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지. 이렇게 되니까 얘도 뭐야? 수렴해. 그래서 비읍 해서 답은 기역, 니은, 미음, 비읍이 정답이네.